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대로 이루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님 내 안에 계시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님 내 안에 사시네. 두렵지 않네. 세상 풍파도 내 안에 예수의 평안이 있네. 놀라지 않네. 어떤 상황에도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님 내 안에 계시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님 내 안에 사시네.
주님 내 안에 사시네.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 시편 46편 1절에서 7절, 신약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그중 창세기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익숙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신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한 가지의 지시와 더불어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전하신 지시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였습니다. 그리고 이어 아브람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나오는데 아브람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것이고 또한 아브람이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전하신 지시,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는 말씀은 언뜻 보기에는 매우 감격스럽고 가슴을 뜨겁게 하는 말씀과 같으나 그 말씀의 뜻을 이해한다면 마냥 반가운 말씀은 아닙니다. 지금도 고향은 우리에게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주는데 아브람 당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씨족사회에서 정서적인 안정은 물론 생존의 안정을 위해서는 절대 떠나서는 안 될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람의 생사가 고향과 씨족사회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삶을 붙들어주는, 책임져주는 터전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고 그것을 증거 삼아 새로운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까지 살아오는 방법이나 신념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새로운 땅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 말씀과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삶을 사는 것이 신앙이다 라고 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하나님께 얼마나 마음을 여느냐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질 수 있고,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가에 따라 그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붙들어주는 것이라고 믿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나에게 마음을 열어라. 나를 신뢰하고 나를 따르라. 그리고 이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네게 복을 주고 내가 복이 되게 하겠다. 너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겠다. 우리는 이어지는 아브라함의 삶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신뢰하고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미쁘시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고 포기한 것이 많지만 신앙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누리게 된 그 복들이 얼마나 값진 것들인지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된 삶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지시하십니다. 나에게 마음을 열어라. 나를 신뢰하고 내게 순종하여라. 너에게 큰 복을 이루어 주리라. 지금의 자리에서 벗어나 더 깊은 자리, 지금보다 더 하나님과 친밀한 자리로 나아가 그곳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 곁으로 더 가까이 부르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의 기쁨을 맛본 자들로서 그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마음을 더 열어 하나님 당신 곁에 가까이 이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이름은 세상의 모든 이름 중에 저희를 구원할 유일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제 마음에 새기어 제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에 의미와 능력을 주시고 그 이름이 제 모든 관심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이 제 존재 속에 완전히 스며들어 언젠가 주님이 제 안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저를 주님 집으로 데려가소서. 헨리 나우엔.